자, 저희 마이닝이 백, 이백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로 줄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백오십 퍼센트로 이백에서 백오십 퍼센트로 줄었어요. 무엇을 의미하냐고요? 오너적인 마인드에서 생각하세요. 줄었다고 기분 나쁜 게 아니라요.
유통량을 유통량 줄이기.
전, 그렇죠. 유통량을 줄이는 거죠. 이백 퍼센트 서비스하던 걸 백오십 퍼센트로 줄였잖아요. 그럼 지급하는 숫자를 줄이는 거죠. 그것은 곧 시중에 유통되는 지피코인의 개수를 줄여나가겠다는 의지죠.
네.
이걸 볼 줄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뭐예요? 자, 이 마이닝 서비스가 그전엔 staking 서비스였다가 mainnet으로 바뀌면서 마이닝으로 바뀐 게 작년 이월입니다.
네.
이해가시나요?
네.
근데 마이닝을 받는 기간이 오백 일에서 육백 며칠이죠.
네.
그러면 이, 그 이천, 지금 이십일 년도 이월이죠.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에 바뀌었는데 그 전에 엑스지피는 공일팔 년도 시월, 십이월에 시작됐잖아요. 그러니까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이 년 동안 누적된 회원이 이천이십일 년 동시에 이월 달에 마이닝이 스타트가 된 거죠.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약 오백여일이나 육백여일 동안은 굉장히 지급되는 코인이 많을 환경이 놓여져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오너적인 마인드에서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오백 일에서 육백 일이 지나는 타이밍이 언제냐면 지난달 삼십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시간이 딱 지나면 그 마이닝은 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끝났 없어.
없어지는 겁니다. 근데 매일매일 없어지겠죠.
예.
매일, 작년 이월부터 스타트 돼가지고 이월 며칠부터 스타트해서 계속 매일매일 병성된 것이 지금부터 매일매일 없어지는 타이밍이 온다는 거죠. 하루에 소멸되는 코인의 그 채굴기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해 가시나요?
예.
그러면 이 작년 이월에 시작된 마이닝이 지금 죽어, 이게 수명이 다한 채굴기가 없어진다는 거는 유통에, 유통되는 코인의 양이 점점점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왜? 그 안에 관리 잘 하시는 분들 확보됐겠지만 흥청망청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누군가의 코인, 누군가의 지갑으로 들어갔겠죠. 자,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맥 잡으시나요?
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십일월 일일부터 하루 마이닝 구매량이 제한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오늘 마이닝을 참여해야 돼. 딱 눌렀더니 백 퍼센트가 닫혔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다음 날.
다음날 사면 되죠?
네.
다음날 또 못 샀어.
또 다음 날.
그럼 또 다음날 사시면 되죠? 또 못 샀어.
또 다음 날.
승질나죠? 첫날 보니까 아침 새벽에 다 끝났더라고요. 정책이 시작되는 첫날. 지금은 뭐 여섯 시, 일곱 시, 뭐 열한 시, 열두 시까지도 남아있을 때가 있는데 뭔 얘기인지 이해가십니까?
네.
자, 하루에 구매량을 제한한다라는 것은 없어지는 채굴기가 마-, 생기는 타이밍에 구매량을 제한한다. 이건 무엇을 의미합니까?
주인 잘못 만난 코인은 다른 지갑으로 옮겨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은 자기가 막 자부하면서 팔죠. 아, 내가 가격을 좌지우지해. 참, 참 우스운 거예요. 본인 엄청나게 살 깎아 먹고 있는 걸 모르는 거예요. 이해 가십니까?
네.
구매량이 제한이 되면, 자, 오늘 십이 구매해야 되는데 구가 구매를 못했고 일이 오늘 구매를 못했어요. 그럼 내일 구매하면 되죠.
음.
그 내일은 내일 또 십이 구매할 분들이 생기잖아요.
음.
그럼 십이를 구매해야 되는데 그 다음날 구를 구매했어요. 그럼 이가 못하셨네요?
음. 음.
그 이는 그 다음날 넘어가겠죠. 그, 그 다음날 그냥 우리 살 저기가 됩니까?
음.
그 다음날 또 십이 있잖아요. 이해 가시나요?
네.
그러면 실질적으로 대부분 찐팬과 안티는 차이가 뭔지 아십니까? 찐팬과 안티의 차이? 지피코인의 성공을 간절히 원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생각의 차이. 예, 부지런하고 게으르다는 것입니다.
음.
찐팬분들이 빠르게 활동하면 활동할수록 안티는요, 안티가 새벽에 가가지고 아, 이거 가격 떨어뜨리려고 마이닝 돌려야지 이런 사람이 새벽에 할 것 같습니까? 열 명 중에 아홉은 못해요. 찐팬분들이 활성화시켜서 하루 구매량을 매일매일 일찍 일찍 꽉꽉 채워나간다라는 건 안티는 코인을 모을 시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음.
시간 속에서 녹아 없어지겠죠.
음.
생각되세요?
네.